여기 제가 예약해놨는데 그래도 제 자리예요.
저희 지금 모스코바인데 암스테르담으로 가시죠.
네. 오케이. 네.
나 이찬수. 오늘 나는 엘에스 일렉트릭의 스마트 오피스에서 폼나고 멋지게 일을 해보려고 한다.
어, 팀장님.
어? 어, 은정 씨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 제가 예약해놨는데.
저기서 책 읽고 십 분 전부터 여기 와서 업무 보고 있었는데?
네. 그래도 제 자리예요.
그래?
제가 예약해놔서 여기 제 이름도 이렇게 뜨잖아요.
어? 이런 게 있었네?
저희, 저희 스마트 오피스는 좌석 예약 시스템을 사용해서 자기 좌석을 예약을 하고 사용을 해야 돼요.
어.
핸드폰으로도 하실 수 있고 노트북으로도 하실 수 있고 터치 패널로도 하실 수 있거든요.
어. 어, 그래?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이 칠십오 번 자리를 예약하고 싶으면 칠십오 번 누르면 좌석 예약이 되잖아요.
아, 이게, 응.
그럼 제가 이렇게 되면은 조금 이따 깜빡깜빡 하면서 이름이 뜨거든요.
오, 되게 편하네. 어, 그러면 나도 이렇게 내가 예약을 하면 내 이름이 나오는 거야?
네.
Yes.
끝.
되게 편하네.
네.
그런데 말이야, 스마트 오피스 시스템 정말 신기한 것 같아.
네. 그쵸.
어.
새로운 자리니까 리프레시도 잘 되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좀 많이 이렇게 생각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렇겠네. 만일 내가 조금 더 이런 시스템을 먼저 가졌으면 좀 스마트한 인재로 거듭나는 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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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승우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은정 교수님.
오, 이 얻기 힘든 자리를 어떻게 잘 아이디어가 잘 떠오르셨나요?
어, 안녕하세요. 아, 그렇죠. 저희 또 열심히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매지니어답게 네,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어, 상상력, 이매진이요. 어. 그래서 다른 자리에 앉으시는 건 어때요? 네.
제가 네, 탐난 데 별로 없어가지고 <laughs>
아,
바꾸면 안 될까?
어디를 안 됩니다.
정말 좋은데.
내일 일찍 오세요.
아, 그냥
일찍 오셔서 예약하시면 돼요.
어.
역시 요즘 젊은 인재들은 어, 자기 주장이 강하고.
아,
어, 근데 아까 이매지니어라고 말을 하셨는데 이매지니어가 무슨 뜻이에요?
음, 네네. 상상한 것을 현실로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어.
네. 엘에스일렉트릭은 이런 사람들을 이제 필요로 하죠.
음.
이 매니저가 매니지어? 일에 매진하는 사람.
저희 그러면 스마트하게 한번 회의 한번 하러 가실까요?
역시.
어, 회의 시간이 다 됐는데 이혜연 매니저님 아직 안 오셨네요. 제가 전화 한번 해볼까요? 아, 매니저님, 저희 회의 시간 다 됐는데 어디 계시나요?
저 지금 회의실 와 있어요.
회의실에 와 계시다고요? 저희 지금 모스코바인데?
저희 암스테르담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곧 그, 그리로 갈게요.
네.
암스테르담으로 가시죠.
오케이.
네.
네.
어, 어, 근데 혜원 매니저님 어디 계시죠?
응? 저 어디 계시지?
어, 어,
안녕, 여기 있어요.
어, 안녕.
빨리 오세요.
네, 가요.
네. 아, 여기 계셨구나.